정민이랑 데이트 제대로 했잖아. 나만의 사진 찍는 비법 있잖아. 조두명이랑 한바탕 했잖아. 편집샵 가서 가격 흥정했잖아. 유행 좀 따라 해봤잖아. 민주야.
님들 안녕? 오늘은 좀 낯선 곳에서 인사하죠. 어제 저 봉사하는 날이었거든요. 근데 봉사 끝나고 집에 와서 씻고 앙금이 밥 주고 앙금이 엄마한테 잠깐 맡기고 바로 서울로 왔어요. 오늘 정민이하고 좀 놀고 뭐 하고 하기로 해가지고 그래 서울에서 자자 라고 해가지고 급하게 해밀턴 예약해가지고 여기 해밀턴 호텔이거든요. 오자마자 바로 뻗었어. 보통은 친구 집에서 자는 거 아니야 라고 하잖아요. 정민이 자면 되잖아. 근데 제가 남의 집에서 잘 못 자요. 혼자 자는 게 더 편해요. 오랜만에 호텔에서 자고 싶기도 했고 준비하고 정민이한테 갈 거예요. 오늘 정민이하고 데이트할 거야. 근데 그 전에 정민이의 집에서 뭐 할 게 있어요. 제가 어제 봉사 갔다 왔잖아요. 근데 오늘도 봉사하는 날이에요. 오늘 이정민 머리 잘라. 타인의 아픔을 조금 이게 웃으면 안 됐으면은 <laughs> 아무튼 일단 한번 씻고 해보겠습니다. 웃으면 안 돼! 이센트리에서 보내주신 건데 한번 써보니까 이거 좋더라. 데일리하게 바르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구달 레티놀 탄력 크림. 탄력을 좀 받아야겠다. 해밀턴 호텔 체크아웃 했습니다. 출장 왔어요.
찍지 마세요. 아, 찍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봉사 오셨어요.
네.
들었어, 들었어.
자, 이제 수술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속상해할 수 있으니까 before 여기에요. 깔끔하게 자르겠습니다. 머리는 다시 자라. 백세인생에 이런 걸로 뭐 상처받 누가 뭐라고 하면은 민주가 머리 잘못 잘라가지고 밀었다고 해요. <laughs> 요즘에 스트레스 탈모들이 되게 많잖아요. 저도 사실은 예민하거나 뭐 할 때 하나씩 이렇게 동전만하게 이렇게 나거든요. 그럼 병원에 가면 아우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 아니 근데 사람이 돈 벌고 인생을 사는데 어떻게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까? 이정민 같은 경우는 밤에 장사하고 잠을 잘 못 자고 불규칙적인 그런 삶이기 때문에. 근데 정민아 진짜 티 안 나.
그니까 어, 너무 깔끔해.
아니 굉장히 지금 너무 시원해 보이고 굉장히 쿨링감이 있어 보여요.
깨끗하죠.
저희는 이제는 강남 갈 거예요. 정민이가 강남에 있는 병원을 다니기 때문에. 여기 오랜만이야.
야, 진짜 몇 년 만에 온 것 같아.
야, 알지?
여기 강남 지하상가가
강남역 팔 번 출구. 우리 진짜 이십 대 때 우리 강남 진짜 좋아했잖아.
맨날 강남.
그 당시에 약간 강남에 대한 그런 게 있었어.
맞아, 핫했어, 그리고.
핫했어, 핫했어.
맞아.
그런 거 있잖아. 너무 오래돼서 몸이 기억하고 마음이 기억하고 길이 기억하고.
맞아. <laughs> 어, 여기 어디야?
야, 너 몸이 기억하고 마음이 기억한 다음에 뭐 하는 거야?
야! 니? 니가 팔 번이라며.
아니, 그래도 에스컬레이터 있으니까 참어. 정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탈모 전문이래요. 여기서 내가 승부자. 아, 네가 <laughs> 약을 먹어서 살찐 거. 넌 좋겠다. 핑계가 참 많아서. 뷔페가 칠천오백 원 나쁘진 않겠다.
하겠다.
매뉴얼은 그냥 일반적인 한식 뷔페 같은 거예요. 저 이런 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완전 건강한 라이프잖아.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너무
맛있게 드세요. 야, 야, 산다 살아. 얼굴이 살아. 너무 이쁘다 여기 벚꽃길이.
나.
Concrete view. 어. 그냥 벚꽃 다 봤지 뭐. 우리 오늘 벚꽃 구경이 요거야. <laughs> 오늘 뭔가 강남하고 좀 어울리지 않아요? 강남남. 바람이 형하고 정민이하고 쇼핑하려고.
청청청청.
저 민지가 끼는 거 주세요. 우리 눈물 렌즈 하나씩 낄까? 촉촉해 보여야지. 올리브영은 세일할 때만 사는 거야. 정민이 안성맞춤 모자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Let's go. 야, 여기서 모자 좀 사야겠다.
내 생일가
챙이 깊으니까 너무 이쁘다.
내 거 하나 사러 왔다가 너 다섯 개 샀네.
어.
<laughs> 뭐 내 것도 네가 샀어?
정민아, 이거는 내가 선물이야. 어, 빨리 나.
안녕.
세일한다, 세일. 어, 이거 너무 이쁘다. 야, 이런 스타일 너무 잘 어울리죠? 야, 여기 브랜드랑 좀 맞다. 너무 이쁘잖아? 주임들, 저 이거 사야겠죠? 너무 이쁘잖아. 엠엘비에서 모자를 이렇게 많이 나온 건 처음이야. 아니, 내가 오늘 너 머리 잘라주면서 모자 하나 사주고 싶었어.
아 뭐야. 너무 고마워.
쯔!
한남동.
혼타! 지금 한남동에 왔습니다. 요즘 제가 너무 천해가지고 교양을 찾으러 왔어요. 교양? 이게 내 교양이야! 가자, 우리 교양 찾으러. 우리가 덕목이 없어 지금. 우리 너무 천해.
너 아니? 응, 응.
교양 쌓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선생님? 근데 저 이 모자 너무 잘 산 것 같지 않아? 너무 이쁘죠? 핏감이. 나 지금 너무 셀럽병 걸린 인플루언서 같은 느낌 나거든요? 따라오지 마세요. 아, 따라오지 마시라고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좀 이렇게 갑자기 내가 또 오니까 왜 이렇게 또 이거 안 떨어져? 저희 한남동 교양 찾으러 왔거든요?
찾아가세요.
아, 이게 바로 교양이지. 이게 내 고향이야. 다들 핸드폰 볼 거면 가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교양 좀 싸.
여기 너무 이쁘다. 너 일본 같아.
아이씨대로. 아이씨대로 안 돼?
돼지 목소리가 커서 놀란 거야.
내 목소리 원래 크잖아.
교양 챙기러 왔는데 교양 있게 부려. 먹고 좋아하세요?
저녁 뭐 먹?
어, 나 왜 아직도 배가 부르지?
너 그거 허언증이야, 허언증.
어서 와.
바비민주 아니야? 바비민주?
오늘 애들 집합하는 날이야? 나도 따라갈래. 빠바빠빠빠. 지나가는데 방구 끼고 난리야. 아니, 방구 끼고 난리야.
아, 생리현상이라고, 생리현상.
아, 왜 셀이야? 빨간 거는요, 고객님. 완전 핏감이 그냥 이대로 입어도 너무 이쁘잖아요. 저기 혹시 할인돼요? 가람이라고 얘기하면 할인돼요? 귀엽죠? 어머, 모자가 또 뭐야? 나 그 이런 거 살 거 이거 얼마인가 볼까? 사만 구천 원. 나 엠엘비 저거 환불해야겠다. 아니 어쩜 이 옷이 어쩜 이렇게 세련되게 잘 나왔지? 어때요, 주주님? 너무 이쁘게 잘 나오지 않아? 칠십팔만 원. 얼른 내려놔야겠다. 이거는 약간 크롭 느낌인 거야, 크롭. 가격이 중요하잖아. 아이고야, 내려가야지. 여기 이름이 뭐야? 브랜드 이름이 뭐야? 이피피? 여기 브랜드는 저는 몰라요. 아무튼 와보세요.
이피피.
어, 그리고 가람이 아냐고 한번 물어봐주세요.
아무도 모르니까요. 꼭 물어보세요.
할인해줄 거예요. 저 우리 쇼핑 데이야, 그치? 기분 너무 째져. 브랜드 데리고 와요, 나. 아니 그리고 그게 브랜드인지 안 브랜드인지 정확하게 얘기해줘요. <laughs> 내가 그거를 몰라. 주인데 내가 정보 공유를 못하는 거는 영어를 못해서 내가 이게 브랜드인지 뭐 하는지 몰라. 그냥 일단 사는 거야. 내가 지금 엠엘비에서 이십사만 원치 샀잖아요. 너무 기분 탓 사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쓴 거랑 정민이 사준 거를 쓰고 나머지는 환불하려고. 감자탕 숯불 뼈찜. 어, 소자에 뼈국 하나 시키자.
소자에 그냥 이런.
뒤집어진다 진짜. 어쩜 이래? 살봐. 살봐 살. 이제부터 건강한 삶을 지키겠다고 선서. 선서해.
선서.
잘했어. <laughs> 이제는 건강을 정말 생각하자. 다다음 달에는 아이비리그 컷하자.
그래, 좋아.
그래, 꼭 아이비리그 컷하자.
좋아요.
친구의 아픔을 개그로 승화하고 싶진 않아.
써먹어도 돼.
저는 내일부터 다이어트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 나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게요. 아무튼간에 대전에 이제 잘 가볼 거고요. 주임들 다음에 봐요. 안녕. 아, 왜 씹이야? 예. 네 앞가림이나 잘해. 숯불 뼈찜 쿠다사이, 감자탕 쿠다사이, 맛있어 쿠다사이, 오이시 쿠다사이, 감자탕 쿠다사이, 숯불 뼈찜 쿠다사이, 배불러 쿠다사이, 쿠다사이.
구다살.